네, 안녕하세요. 냥이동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원목 대형 고양이 화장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한 지 4달 정도 됐고요. 다른 거 그냥 일반 플라스틱 화장실 사용하다가 원목 화장실 사용하니까 너무 편합니다. 그거는 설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린웨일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원목 화장실이고요. 가격대는 내부 플라스틱 화장실까지 해서 33만원, 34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서비스가 괜찮아가지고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크기 같은 경우는 저희 똥구가 때마침 올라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는 이만해요. 진짜 크죠? 고양이가 지금 한 마리, 옆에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올라가도 넉넉한 사이즈거든요. 저희 고양이가 2년 됐고 한 4kg 좀 안 돼요. 보시면은 외형은 다 이래요. 딱 여기로 고양이가 들어가서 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볼일을 보는 겁니다. 보시면은 이게 발판, 그리고 이게 로고가 있는데 보시면은 넘버가 있어요. 이게 다르더라고요. 저희가 사용하면서 이 문이 보이시죠? 이게 좀 처음 왔을 때 이게 그냥 빠져가지고 AS 신청하니까 이 문 통째로 그냥 이 통째로 갖고 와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서비스 진짜 좋아요. 내부 진짜 넓죠. 이 플라스틱만 해도 3만 얼마예요. 고양이가 똥구가 한번 보여줄까요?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나가요. 그래서 볼일을 보고 보시면은 이쪽에 양쪽 구멍이 있죠. 볼일을 보고 올라온 다음에 발에 묻은 모래를 털고 이 밑에 떨어지는 모래를 받아주는 그런 용도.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쉴 수 있는 공간. 이게 제가 60kg 되는데 여기 들어가도 돼요, 사람이 사실. 어린애기는 그냥 들어갈 수 있고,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모래가 금방 건조해져요. 그게 제일 좋아요. 습하지가 않다는 거. 그리고 그거 생각하셔야 되는 게, 이 모래를 저희가 3마리 키우는데 2마리 키울 때는 3달에 한 2번? 한 3달에 2번? 제가 금액으로 따지면은 한 6만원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이 원목 화장실로 교체한 후로 금액이 많이 절반 이상으로 줄었어요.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효과적이죠, 이 원목 화장실이. 근데 단점이 너무 커요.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. 여기가 주방인데 여기 냉장고를 아예 방에다 넣어놨어요. 지금 냉장고가 없죠. 저희 집이 조그만하긴 한데 없다는 점. <laughs> 냉장고가 지금 때마침 들어가죠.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애들이 우리를 안 봐. 그래서 더 좋아요. 애들이 편안하게 볼일을 볼 수 있고 환풍이 잘 돼요. 건조해. 그리고 얘가 편백나무, 그래서 난 냄새도 좀 잡아주는 거라고는 하는데 고양이 변냄새는 많이 나기 때문에 <laughs> 그렇게까지는 잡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린웨일이라는 회사에서 이 서비스가 확실히 좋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발판 같은 경우는 높이가 꽤 있어요. 한 두 뼘, 한 40cm. 그래서 새끼들은 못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해서 보완한 게 인터넷에서 이케아에 파는 원목 그냥 사람 의자거든요. 이게 보시면은 여기를 저희가 덧댔어요. 이 한쪽 남은 데를 잘라가지고 보완을 한 거거든요. 고양이가 올라갈 수 있게 여기서 이렇게, 그리고 미끄러지지 않게 다이소에서 3,000원짜리인가 이 패드 2장 사가지고 꾸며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세트 보시면, 그러면은 딱 색상도 맞고 해가지고 이쁩니다. 지금 한번 보시면은 볼일을 다 봤고, 지금 저희 고양이가 이름은 동구예요. 동구.
보시면 내려오는 거 보시면은 편안하게, 그쵸? 이게 없으면은, 다시 보여드리면은, 없으면은 여기서 바로 뛴 다음에 바닥에 착지를 해야 되는데, 이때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어요, 고양이들은. 그래가지고 관절 때문에 보완하기 위해서 이걸 구매하게 됐죠. 이케아 그 인터넷 보니까 16,000원인가? 택배비까지 해서 18,000원? 19,000원에 구매했거든요. 해서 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저희가 캣타워 구매한 거 있는데 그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